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무브먼트라는 코인이 상장과 동시에 보여준 놀라운 상승률을 시작으로 우리의 파이코인이 상장되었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함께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무브먼트가 상장 직후 단 1시간 30분 만에 815% 상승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는데요. 그렇다면 이미 6천만 명의 사용자 기반을 갖춘 파이코인은 어떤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파이코인의 상장 시나리오를 다각도로 분석하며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흥미진진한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최근 무브먼트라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된 직후 단 1시간 30분 만에 815% 상승하며 코인 시장의 주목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상장 직후 시초가는 464.5원이었는데요. 단 몇 시간 만에 4,250원이라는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무브먼트가 상장된 시점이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기에 접어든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대다수의 코인들이 횡보하거나 하락세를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무브먼트는 초기 상장 코인의 수요와 공급 불균형을 활용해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사례는 상장 초기 코인의 폭발적인 가능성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파이코인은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무브먼트는 단순한 네트워크와 기술만으로도 이런 결과를 냈습니다. 반면 파이코인은 이미 6천만 명의 사용자 네트워크와 실물 경제에서 사용되는 결제 생태계를 갖춘 암호화폐입니다. 이제 무브먼트의 사례를 더 깊이 살펴보며 파이코인이 상장되었을 때 가능성을 함께 상상해 보겠습니다. 우선 무브먼트라는 코인을 알아야 우리의 파이코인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알 수 있겠죠? 이 코인은 커뮤니티 중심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무브 언어를 기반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거래를 자랑합니다. 무브먼트의 총 발행량은 100억 개, 현재 유통량은 약 22억 5천만 개입니다. 이 유통량을 바탕으로 무브먼트는 업비트 상장 후 최고가 4,250원을 기록하며 815% 상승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보여줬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현재 파이코인의 실 유통량이 약 7억 1천만 개로 무브먼트의 유통량의 약 3분의 1 수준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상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아무런 생태계나 실물 경제와 연결성 없이도 무브먼트가 815%의 상승률을 기록했다면 파이코인처럼 네트워크 효과와 실물 경제를 갖춘 코인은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까요? 상장되는 순간 시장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하면 정말 소름이 돋지 않나요?
크크, 단순히 수치로만 비교해도 파이코인은 유통량과 네트워크 효과를 고려할 때 10만원, 50만원 혹은 그 이상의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기 상장 후 파이코인의 가치와 수요가 맞물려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그리고 진정한 가치를 기반으로 한 가격 상승이 가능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파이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되면서 시초가가 10,000원에서 시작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순간부터 전 세계 투자자들은 파이코인을 매수하기 위해 몰려들 겁니다. 현재 파이코인의 초기 유통량은 약 7억 1천만 개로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을 매수하려는 거래소, 기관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결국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은 가격 상승으로 직결됩니다. 그런데 파이코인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상장 초기의 관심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파이코인은 이미 실물 경제와 연결된 암호화폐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파이코인은 파이페스트 2024를 통해 전 세계 다양한 매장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역사상 유례를 찾기 어려운 성과입니다. 파이코인의 상장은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이벤트가 아니라 글로벌 결제 생태계와 연결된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기 가격인 10,000원이 단 몇 시간 만에 10만원, 50만원으로 치솟는 시나리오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제 불장이라는 시나리오를 더해봅시다. 여러분, 만약 파이코인의 오픈 mainnet이 열리는 날 코인 시장이 불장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불장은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급등하는 황금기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주요 코인들이 급등하면서 투자자들은 새롭게 등장하는 코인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시점에 파이코인이 상장된다면 HTX, 비트마트 같은 주요 거래소들은 파이코인을 빠르게 상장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겁니다. 초기 가격이 10,000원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불장의 영향을 받으면 단 몇 시간 만에 10배, 20배 혹은 그 이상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런 상황은 단순히 가격 상승을 넘어 파이코인이 글로벌 경제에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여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단순히 디지털 자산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이미 실물 경제와 연결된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이코인은 전 세계적으로 27,000개 이상의 매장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이 매장들은 파이코인의 글로벌 경제적 잠재력을 증명하는 실질적인 사례입니다. 뿐만 아니라 파이코인은 6천만 명 이상의 글로벌 사용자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단순히 숫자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용자들은 P2P 거래, 결제, 그리고 파이스토어를 통해 실질적인 경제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파이코인의 가치는 단순한 기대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축된 생태계와 네트워크 효과에서 비롯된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한 가치가 파이코인의 핵심입니다. 파이코인이 상장된 후 이러한 요소들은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정성과 성장의 기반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무브먼트가 상장 후 단 1시간 30분 만에 815% 상승했다는 사실은 초기 상장이 얼마나 강력한 폭발력을 가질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파이코인이 IOU 시세를 이어받아 7만원에서 시작한다고 가정하고 그리고 무브먼트와 같은 상승률인 815%를 기록한다면 7만원의 815%는 약 57만원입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은 무브먼트와는 차원이 다른 암호화폐입니다. 그러므로 파이코인이 1000%, 2000% 혹은 그 이상의 상승도 가능하게 만듭니다. 무브먼트의 사례는 단순히 하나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파이코인이 상장되었을 때 벌어질 일들을 미리 보여주는 강력한 힌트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파이코인이 상장되고 초기 가격이 10,000원에서 시작된다고 가정하고 그 가격이 단 몇 시간 만에 10만원, 50만원으로 치솟을 가능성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단기적인 이익을 실현하며 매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더 큰 미래를 위해 장기적으로 보유하며 기다리시겠습니까? 파이코인의 상장 순간 그 폭발적인 상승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